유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맨TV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킹피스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준비 중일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재 킹피스 시즌4 업데이트가 준비 중인데요. 지금까지 올라온 소식들을 보면은 곧 업데이트가 될 거라고 하죠. 최근에는 개발자님들이 테스트 서버를 공개해주고 계신데요. 오늘도 역시 새로운 테스트 영상이랑 제보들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업데이트 신규 서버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을지. 자, 가장 먼저 저희가 매일 확인하고 있는 서버의 날짜인데요. 공서버의 업데이트 날짜도 최근에 조금씩 바뀌고 있더라고요. 테스트서버의 날짜는 보시는 것처럼 9월 19일로 완전 최근 날짜였고요. 아무래도 개발이 거의 다 끝나서 공서버에 잠수함 패치가 되는 것 같죠. 그리고 이번 주에는 로블록스 프로필에도 소식이 올라왔는데요. 드라곤님 말고 페오디즈님을 보면은 저건가 보다. 마우스 DIR이라는 이름으로 아이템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아마도 킹피에 새로운 기능이 생기는 것 같은데 마우스랑 관련이 있나? 자, 그리고 지난주에 드라곤님이 올려주셨던 요 히드라템 알고 계시죠? 도끼 지팡이 신규 검이랑 같이 새로운 힌트로 올라왔었는데요. 제 트위터에 요 히드라 머리랑 비슷한 사진이 제보가 되었다고 합니다. 짜잔! 바로 요 사진인데, 오, 아니 뼈머리인 게 엄청 비슷하다. 옆에서 봤을 때에는 이런 모습이고요. 히드라 모양이랑 비슷하죠. 자, 나머지 새롭게 제보된 힌트들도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건 뭐지? 이상한 총 모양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캐릭터구나. 캐릭이 옆으로 눕혀져 있긴 한데 약간 총 모양으로 되어 있네요. 다음에 완전 처음 보는 모습의 검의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플레이를 누르니까 이 검의 스킬도 등장을 하더라고요. 간다! 오, 이거 완전 새로운 스킬이구나. 이런 식으로 무장색을 쓴 것 같기도 하고 콤보 스킬인 건가? 아래에 있는 이름을 보니까 페이크 소드라고 적혀져 있더라고요. 바로 이어서 또 다른 두 번째 검도 올라와 있었는데요. 과연 시즌4에서는 어떤 검들이 출시가 될 수 있을지. 오, 이건 약간 해적왕 검처럼 생겼는데? 완성검인데 멋있긴 하다. 그 다음 사진에는 마그마랑 빙빙, 이번 시즌 무기들이 있네요. 보시면 훨씬 그래픽이 좋아진 것 같은데 이것도 힌트일려나? 자, 그리고 예전에 요 검정색깔 대나무 스킬 올라온 거 기억하시나요? 왼쪽에 자세히 보시면은 팬더 동물이 숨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원피스 원작에서 등장하는 팬더는 요런 팬더맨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 제대로 나온 적은 없는 것 같은데 팬더 열매는 아닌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이번에는 디스코드에서도 신규 힌트가 또 올라왔는데요. 가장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짜잔! 오, 이건가 보다.
뭐야 이건?
영상 속에서는 더미 몇 개랑 테스트 서버 공간이 공개되었는데요.
재생을 시켜보면은 이런 식으로 주먹 스킬이 나오려는 것 같죠. 신규 서버에서는 이렇게 인벤토리의 가방의 모습도 바뀌었고요. 커뮤니티를 보니까 기본 주먹 스킬이 바뀌는 걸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이건 뭘까? 자, 그래서 이제 시즌4 업데이트가 완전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해양류 소환이나 로벅템 나눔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요호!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킹피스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조만간 업데이트 날짜가 뜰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같이 기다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Skip to my Lou, my darling. Lou, Lou, skip to my Lou, Lou, Lou.